어떻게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되는지도 몰랐고 자금도 부족하고 팀원도 없었어요.
내가 지금 당장 뭐 매출이 안 나고 월급을 못 가져가고 이런 게 하나도 안 중요하고 나는 이 미션을 위해서만 노력할 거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안녕하세요. 주식회사 키블 대표 함경우입니다. 저희 키블은 아이들의 발달 문제를 조기에 진단하고 아이들의 발달 수준에 맞춰서 적절한 치료나 교육 개입들을 통합적으로 추천해주는 통합 솔루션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닥터콩이라는 모바일 발달 관리 앱 서비스를 운영을 하고 있고요. 제가 이제 키블을 창업한 지는 한 2년 정도 돼갑니다. 저희가 가장 먼저 함께 일하는 재단이랑 같이 했던 거는 MG 새마을금고 청년 창업 캠프였습니다. 저희가 창업한 지 한 반년 정도 지났을 때 우연한 계기로 창업 캠프에 참여를 해서 좋은 기회로 대상을 받게 돼서 그 이후로도 함께 일하는 재단과 MG 새마을금고가 하는 소셜 성장 지원 사업 5기 스타터 트랙을 같이 작년에 함께 했었고요. 올해는 6기 러너 트랙으로 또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올해 초에 사회적 기업가 육성 사업도 같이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함께일하는 재단 서혜진 매니저입니다. 저는 사회적 기업가 육성사업에서 키블 함경우 대표님의 담임 멘토를 맡고 있습니다. 사회적 기업가 육성사업은 사회적 기업가로 성장하고 싶은 창업팀들을 지원하는 사업으로 사업화 자금부터 담임 멘토링, 전문 멘토링, 교육, 네트워킹 프로그램 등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제가 아무래도 솔루션 기획부터 디자인, 개발, 그리고 고객들이 어떤 니즈가 있는지 파악하는 부분에 대해서 처음이다 보니까 정말 많이 몸으로 부딪혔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생각해보면은 굉장히 하찮았던 저희 시제품을 들고 부모님들 찾아가서 의견도 여쭙고 피드백도 받고 몸으로 부딪혔던 기억이 납니다. 아무래도 또 부모님들이 바쁘시다 보니까 이제 저희 앱이 필요 없다고 판단되면 그냥 눈앞에서 지우기도 하시더라고요. 초반에 굉장히 상처받는 일도 많았고 이게 맞는 길인가 고민도 되게 많았고 좀 힘들게 시작을 해왔던 것 같습니다.
함경우 대표님은 사실 처음에는 조금 약간 불편했어요. 너무 <laughs> 낯을 가리시기 때문에 제가 묻는 말에만 대답을 하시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재단에서 작년 사업에도 참여를 하셨을 때 굉장히 진정성이 있는 분이라는 말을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저도 그 부분을 생각을 하면서 대표님과 사업적인 얘기를 계속 나누다 보니까 아동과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진실성을 가지고 사업을 진행하신다고 느껴서 저도 적극적으로 많이 멘토링을 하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저희 올해 사업 목표가 발달지연 아동들 대상으로 키트를 제작을 하는 거였는데요. 이 모든 키트를 자체 제작을 해야 될 건지 아니면 아예 우리가 기획을 하고 다 외주를 맡겨야 될 건지 이런 부분들을 고민을 했었는데 팀 내에서도 이게 통일이 안 되고 계속 회의가 지속되는 거예요. 한 두세 달 동안은 잠을 못 잤던 것 같습니다.
대표님이 되게 얼굴에 많이 티가 나세요. 근데 함경우 대표님뿐만 아니라 거의 대표님들은 저랑 멘토링을 오실 때 사업 얘기를 한다고 생각을 하시고 오시기 때문에 그 처음 딱 문에서 들어오실 때부터 표정에서 굉장히 많이 티가 나세요. 근데 함경우 대표님은 굉장히 어둡게 들어오셨어요. 그래서 사업 얘기를 진행하실 때도 한숨을 굉장히 많이 쉬셨고,
맞아요. 근데 되게 비슷하신 게 그때 정말 멘토님 자세가 약간 이거였어요. 그 턱, 책상에 이렇게 턱을 괴고 이러고 같이 서로 저는 이러고 있고 <laughs> 이렇게 고민을 같이 했었고, 그런 와중에서도 멘토님께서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라. 우리는 초기 단계라서 일단 시도해보는 게 중요하다. 뭐라도 한번 시행해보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또 응원을 해주셔가지고 되게 결정을 하는데 힘이 많이 됐습니다.
저는 대표님이 그런 고민 상담해 주실 때 사실 굉장히 좋아요. 왜냐하면 그만큼 저를 담임 멘토로 믿고 의지하고 있다고 생각되기 때문인데요. 대표님들이 그런 얘기를 하실 때 제가 어떤 답변을 드릴 수는, 해답을 드릴 수는 없어요. 대신에 대표님이 하시는 얘기를 경청하고 그에 대해서 질문을 계속 해 나가다 보면 대표님들이 그 안에서 스스로 답을 찾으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좀 고민이 해결되고 다음 멘토링을 갔는데 멘토님께서 가장 먼저 하신 말씀이 오늘은 표정이 되게 좋으시네요. 이렇게 <laughs> 얘기를 하셨었어요. MG 소셜성장 지원 사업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회사의 솔루션이나 비즈니스 모델 아니면 마케팅이나 브랜딩 등에서 회사 성장에 조금 도움이 되는 교육들이 되게 많았어요. 그리고 사회적 기업가 육성 사업은 대표자로서 회사를 어떻게 성장시켜야 나가야 되는지, 어떤 마음가짐을 가져야 되는지 각 영역별 전문가들이 오셔서 1대1로 전문 멘토링을 해주는 타임이 있습니다. 근데 이 전문 멘토링이 담당 멘토님과 계속 얘기하면서 저희 회사 혹은 저에게 꼭 필요한 분야를 항상 추천을 해주세요. 먼저 제안해 주시고 그러면 저는 그걸 잘 받아먹고 잘 활용을 하게 됩니다. 예비사회적 기업 지정 준비할 때도 서예진 멘토님께서 먼저 저희한테 컨설팅 해보지 않겠냐고 제안을 해주셨고요. 사회적 기업 지정 일정 같은 것도 미리미리 항상 먼저 보내주시고, 그래서 저희는 사전에 사업계획서 작성하고 제출 전까지 두 차례 정도 컨설팅 받으면서 잘 준비했고, 덕분에 보건복지부 예비사회적 기업 지정을 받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육성 사업이 끝났다고 해서 대표님들과 거기서 이제 더 이상 만나지 못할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저희 함께일하는 재단에서는 많은 창업 지원 사업들이 있기 때문에 대표님들이 사업을 계속해 나가신다고 하면 분명히 함께일하는 재단과 함께 할 수 있는 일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저를 비롯한 저희 직원들은 창업팀 대표님들이 더 나아갈 수 있는 그 다음을 항상 고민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119 레오의 이승우입니다. 저희 119 레오는 소방관의 용기를 지켰던 방화복을 가방과 지갑 등 액세서리로 업사이클링하고 있습니다. 수익금으로는 소방관 권리 보장에 사용되고 있고 대표적으로는 암투병 소방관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제 처음 시작할 때에는 저희가 그냥 말 그대로 열정만 있으면 된다라고 생각했었거든요. 내가 지금 당장 뭐 매출이 안 나고 월급을 못 가져가고 이런 게 하나도 안 중요하고 나는 이 미션을 위해서만 노력할 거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사실 지금은 그 말은 절대 형용될 수가 없는 말인 것 같아요. 어쨌든 암투병 소방관을 지원하겠다라든지 아니면 저희가 그 업사이클링 하고 있는 폐방화복을 이제 자원순환 체계로 만든다라든지, 이 모든 것이 결국에는 비즈니스를 구축해야지만 가능하다라는 것을 더 많이 느끼게 된 것 같고, 비즈니스에 대한 전략이나 그 고민, 그 안에서 저희가 또 성취해야 되는 뭐 KPI 같은 것들을 많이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21년도에 함재에서 홈커밍 데이를 또 열어주셨었는데, 그때 기우진 대표님, 김종수 대표님 두 분을 만나 뵙게 됐었어요. 그래서 그 두 분이랑 같이 뭐 얘기도 많이 나누고, 특히 김종수 대표님 같은 경우는 삼성이랑 또 같이 콜라보를 하고 있었는데, 저희도 그때 당시에 제트플립 콜라보를 하고 있어가지고 이런 거 너무 좋더라, 혹은 뭐 이런 거 좀 부족한 것 같은데, 이런 것들을 서로 공유하면서 더 많이 가까워질 수 있었던 것 같고, 그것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이제 또 친분을 쌓아가다가 올해에는 이제 독일에 가서 이런 사회 문제들을 해결하고 있는 독일의 사회적 기업들을 또 만나보고 그들이랑 또 네트워킹을 확장할 수 있는 기회로까지 이어졌었습니다. 뭔가 일적으로 뭔가 네트워킹을 한다기보다는 서로 같은 방향을 향해서 가고 있는 사람들끼리 정신적으로 연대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사실 사회적 기업가 육성 사업을 통해서 사회적 기업 인증을 가야겠다라는 생각을 정말 굳혔던 것 같고요. 그런 멘토링을 받을 때 주로 해주셨던 말씀 중에 하나가, 인증을 받게 되면 사실 뭐 행정적으로라든지 해야 되는 게 오히려 많아지기 때문에 좀 번거로울 수 있다. 그래서 너네 스스로 그 미션을 잘 지켜나갈 수 있다면은 꼭 인증을 받지 않아도 괜찮을 것 같다라는 말씀 해주시는 분들이 있었어요. 근데 저는 그 얘기를 들으면서 오히려 인증을 받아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었고, 그 이유는 이제 어떻게 보면은 내가 이거를 무조건 잘 지킨다라는 거를 나 스스로도 사실 믿기는 어렵더라고요. 이게 뭐 10년 후 혹은 뭐 더 나아가서 제가 없는 뭐 100년 후, 200년 후 이렇게까지 지켜나가려면은 결국에는 인증이라는 제도를 통해서 우리가 회사가 좀 더 단단해질 필요가 있겠다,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창업가 여러분 반갑습니다. 재단이 지금 여러분들이 사업하시는 부분에서 어떤 부분이 가장 고민이 되고 어려움이 있으실 줄 예측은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재단도 한 10년 전에 이 사회적 경제 지원을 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정말 고민하고 또 선진 사례를 또 배워와서 실제적으로 실천할 때 막상 이런 것들을 어떻게 실행해야 될지, 어떻게 안착시키고 정착시킬 수 있을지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옛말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해 뜨기 전이 가장 어둡다. 여러분 지금 많이 <laughs> 어두우실 수 있습니다. 내가 지금 하려는 사업들이 비즈니스 모델이 확실히 잡히지가 않고 정말 고객이 나의 서비스나 나의 제품을 정말 구입해 줄지에 대한 고민을 많이 가지고 있고 내가 생각하는 그리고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에 대한 의사결정이 정말 맞는지에 대한 고민을 많이 가질 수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건 기업의 어떤 그 생애 주기의 성장기든 초기든 다 갖는 그 단계마다 갖는 고민일 것 같은데요. 재단은 이에 발 맞춰서 이 자리를 든든히 지키고 여러분들의 좋은 친구, 그리고 좋은 파트너, 그리고 좋은 동역자가 될 수 있도록 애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